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사법당국이 북한의 조선무역은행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을 대량 살상무기 자금 마련을 위한 불법적인 돈세탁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이백오십 개의 위장회사를 이용해 이십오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삼조 원에 달하는 불법 거래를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미국의 대북 제재 위반 기소 사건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북한 국적자 스물여덟 명과 중국인 다섯 명에 대한 연방 대배심 기소 사실을 이십팔 일 전격 공개했습니다. 피의자 서른세 명은 모두 조선무역은행과 이 은행을 통해 운영된 위장회사 소속 직원들로 지난 이월 오일 연방 대배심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피의자들은 조선무역은행에서 은행장으로 활동하던 고철만과 김성의, 조선무역은행 부은행장인 한웅과 리정남 등 핵심 운영진과 조은희, 오성휘, 리명진 등 이 은행의 직원들이 포함됐습니다. 또 중국 베이징과 선양, 주하이를 비롯해 러시아 모스크바와 하바롭스크, 블라디보스토크, 그리고 리비아와 쿠웨이트 등에서 조선무역은행을 운영하거나 대리한 북한인들도 기소 명단에 올랐습니다. 중국인 다섯 명은 조선무역은행의 위장회사 운영에 관여했습니다. 피의자들에게는 미국의 긴급경제권한법과 대북제재법, 대량 살상무기 확산 제재법, 국제돈세탁, 은행법 위반 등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피의자들과 다른 공모자들이 이백오십 개의 위장회사를 통해 최소 이십오억 달러, 한국 돈 약 삼조 천억 원의 돈을 거래했으며 이 과정에서 미국의 은행이 이용됐다는 내용이 기소장에 적시됐습니다. 고철만 등은 지난해 삼월 이십일 조선무역은행의 위장회사가 북한 정권을 대신해 미국의 회사에 십구만 오천 달러를 지불하도록 했다는 내용 등입니다. 미국 사법당국은 세탁된 자금이 북한의 대표적 외환은행인 조선무역은행으로 흘러들어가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 지원에 사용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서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이천십삼 년 조선무역은행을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으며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이 은행 관계자와 위장회사 등에 대해 추가적으로 대규모 독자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에 기소된 피의자 상당수도 미국 제재 명단에 올랐는데 피의자 대부분이 북한과 중국 등 제삼 국에 머물고 있어 실제 이들이 미국으로 송환돼 미 법원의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은 낮습니다. 전직 검사 출신인 한인 변호사는 이번 조치는 상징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해외에서 일어난 범죄도 어, 이것이 미국의 금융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법을 위반하게 되면 체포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미국 정부가 이들을 처벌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어, 보인 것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Executive order calls for new regulations under Section two thirty of the Communications
최근 미국 법무부가 북한 해커와 중국인 대북 사업가 등 대북 제재에 연루된 북한인과 제삼 국 국적자들을 형사법으로 기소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 제삼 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미국의 조치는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유엔이 북한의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민간인 납북자들에 대한 정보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칠십 년 전 납북된 가족들의 생사라도 알게 해달라는 피해자 가족들의 요청을 심사해 북한에 요구한 것인데 북한은 여전히 협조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산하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 발발 이후 천구백오십일 년까지 납북된 스물일곱 명, 그리고 다른 시기에 실종된 일곱 명 등 모두 서른네 명에 대한 정보 공개를 북한에 요청하는 서면 질의서를 지난해 십일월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설립된 유엔 실무그룹은 피해자 가족이나 민간단체들로부터 실종 사건을 접수해 심사한 뒤 이를 납치 의심 국가들에게 통보해 명확한 조사 결과를 보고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납북인사 가족협의회 등 민간단체들은 그동안 한국전쟁 당시 납북된 민간인들에 대한 조사를 지속적으로 요청해왔습니다.
납북된 가족의 생사와 소식을 알고 돌아가셨다면 그분들의 유해를 송환하고 살아계시다면 서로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저희들의 바람은 아주 소박합니다. 전쟁 납북자 문제 해결 없는 한반도의 평화는 위장 평화입니다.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는 이천십사 년 최종 보고서를 통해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이 납치한 한국인을 팔만 명에서 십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유엔 인권사무소는 육이오 전쟁 당시 납북된 피해자 가족 사연 영상을 공개하는 등 지속적으로 전시 납북 사건 진상 규명 노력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유엔의 납북자 정보 제공 요청에 제대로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엔 실무그룹은 이날 보고서에서 북한 정부가 납북자 관련 질의에 대해 모두 똑같은 답변만 보내면서 협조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 정부는 북한 내 강제 실종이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과 관련해서도 협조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실무그룹을 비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켈리 크래프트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국제사회가 북한의 도발 중단과 협상 복귀를 촉구하는 강력하고 단합된 메시지를 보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크래프트 대사는 이십팔 일 유엔과 유럽연합 협력에 관한 유엔 안보리 브리핑에서 국제사회는 북한의 도발을 중단하고 미국과의 협상에 복귀하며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를 준수하라는 강력하고 단합된 메시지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크래프트 대사는 이어 유럽연합은 미국과 다양한 사안들에 대해 협력하고 있다면서 북한 문제를 사례로 언급하고 이란의 악성 활동들의 책임을 묻는 일에 대해서도 유럽과 지속적인 협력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당국이 지난해 불법 조업으로 붙잡아 구금한 북한 선원들이 삼천칠백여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블라디미르 쿨라이쇼프 러시아 연방보안국 일 차장은 이십칠 일 러시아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지난해 러시아 국경수비대가 붙잡은 북한 선원들은 모두 삼천칠백오십사 명이라면서 이 같은 수치는 지난 오 년간 붙잡은 선원 수의 열네 배에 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쿨라이쇼프 차장은 북한의 공격적인 불법 조업 활동은 지난해부터 특히 심해졌다며 러시아 당국의 이 같은 구금은 적절한 조치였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서 발명자 개인에게 재산으로서의 권리와 가치가 부여되지 않는 사례가 구십삼 점 칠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특허청 산하 지식재산연구원이 이십팔 일 북한의 산업재산권 정보 분석을 통해 산업 경쟁력을 도출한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에서는 발명자 개인에게 재산적 권리가 주어지지 않는 발명이 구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했으며 개인 또는 기업에 부여되는 특허는 거의 대부분 외국인 출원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가장 많이 출원된 분야는 측정과 항해, 제어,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으로 이천오백오십일 건을 기록했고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정보 서비스업이 이천사백칠십팔 건, 특수기계 제조업이 이천이백팔십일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또 북한의 산업 활동성을 분석한 결과 선박 제조업과 가구 제조업, 전구, 조명장치 제조업 등 기초 제조업 산업 분야에서 산업 활동성이 상대적으로 높았으며 자동차, 전기, 화학, 금속 분야는 산업 활동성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용사로 한반도 관련 법안을 적극 발의했었던 샘 존슨 전 연방 하원 의원이 이십칠 일 팔십구 세를 일기로 타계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오십일 전투비행단 소속으로 한국 수원에 배치돼 전투기 비행 등으로 참전했던 존슨 전 의원은 베트남 전쟁에도 참전했으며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 연방 하원 의원에 당선된 뒤 이천십구 년 은퇴하기까지 의회 대표적인 보수파로 한반도 관련 법안을 적극 후원했습니다.
Rich men like very busy stock day. We weren't allowed to talk, so the first night in my cell after I got out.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 한국전 참전용사 출신인 찰스 랭글, 존 코니어스 전 의원과 공동 발의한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벽 건립 법안은 초당적인 지지를 받아 처리됐으며 미북 이산가족 상봉 결의안도 참전용사들과 공동 발의했습니다. 앞서 미국 의회의 한국전 참전용사 사 인 가운데 하워드 코블 전 의원과 존 커니어스 전 의원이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구 년에 별세하면서 현재는 찰스 랭글 전 의원만 생존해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